주방템 FLEX, 로티실, 압력솥 등 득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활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주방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는 로티 굵은 명주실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 미터 넉넉한 길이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조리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코렐 리틀클로버 식기 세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사 인 가족을 위한 완벽한 구성. 지금 바로 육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한 식탁을 완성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주방을 화사하게 키친아트 국산 다이아몬드 프라이팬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그린과 블랙의 세련된 조화, 에그팬과 오페라 소스팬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PN풍년 하이클래드 프로 IH 압력솥. 통오중 스테인리스로 튼튼하고 인덕션도 오케이. 삼 점 오 엘 용량으로 넉넉하게 요리하세요. 지금 바로 십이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귀여운 핫콤 팬더 죽통검 보온도시락으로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사백이십 밀리리터 용량의 핑크색 디자인이 사랑스러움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만 팔천이백.